안녕하세요. 코인렉카 김프로고요. 자, 광복절이고 빨간 날이지만 그래도 돈을 벌어가셔야겠죠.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월요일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 타점 잡아드린 수이에 이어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죠. 어, 정확하게 단기 급등 나와주면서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수이에 이어 이 앱토스까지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레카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정보방은 고정 댓글 달아둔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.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을 테니까 이 무료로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. 보여드린 수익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리플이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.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차트 보시면 최근 큰 조정으로 인해서 이 육백칠십 원 매물대 부근까지 이 긴 아래 꼬리를 달고 하방 이탈이 나왔지만 곧바로 이렇게 반발 매수세가 쌓이면서 이 팔백칠십 원 매물대까지 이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꾸준하게 나와줬습니다. 현재는 매물대 위쪽에서 조정을 받고 칠백팔십 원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. 만약에 이 추가적인 이탈이 나왔으면 이 아마 아래쪽 매물대까지 추가 하락을 염두에 뒀겠지만 이 해당 구간에서 이 강력한 지지가 나오게 되며 이 하락을 방어해준 모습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여기 팔백칠십 원 이 주요 저항대가 되는 구간까지 다시 한번 단기 반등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시장이 단번에 이렇게 상승세로 전환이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이 단기로 수익 내기에 아주 좋은 타점이라는 겁니다. 하지만 영상만 보고 투자를 따라 하실 경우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이 실시간 대응이 전혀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실시간으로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